네네.
예.
그, 그러니까 그 노무현 대통령 계신 곳이랑 거의 분위기가 비슷해요. 조용하고, 예, 조용하고.
분위기가 어, 그렇구나.
예, 단지가 아무래도 주거지나 산업단지나 좀 분리돼 있다 보니까 좀 그럴 것 같아요.
예, 예. 어, 아, 그래요?
제가, 제가 살다 보니 느끼기에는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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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요. 얼굴 나와도 괜찮아요?
저요?
예.
아, 그 마스크는 못 벗겠어요.
아, 마스크 벗지 말고.
<laughs> 피부가 너무 안, 너무 안 좋아서.
예, 예, 예. 그러니까, 그러니까.
네.
아니, 저기 허성곤 그 김해 시장님 지금 몇 번 하신 거예요?
시장님요. 네.
시장?
이번에요.
예, 재선인가요?
지금 재선이, 네, 제가 알기로 재선이에요. 현재 지금 현 시장이시거든요.
아, 예, 예, 그러세요?
네네.
근데, 근데 공항 유행률 보니까 최고인 것 같은데요?
네. 엄청나죠. 예, 예, 예.
최고?
예. 아, 근데 이번, 네.
와, 예. 시장님처럼 그렇게 예, 일 잘하시는 분 드물어요.
일 잘하는 사람도 시켜줘야죠. 맞아요.
구십팔 점 일 퍼센트라고 듣고, 예, 예, 깜짝 놀랐어요.
저건 쉬운 것도 아닌데. 예, 그 진짜 많이 발전했다고 하세요.
예, 예.
예전부터 사셨던 분들도 예, 곳곳에 이렇게 발전하는 거 보면 정말 진짜 많이 발전 많이 했다고.
아, 예, 예. 진짜 많이 발전했네.
네.
여기가 진짜 그, 보니까 되게 마음이 평화롭고 푸근하고, 예, 예.
네. 예, 예.
예, 되게 좋아, 이 조건이.
네.
땅도 평지고 그래서.
네, 맞아요.
와, 아까 아침에도 그 할머니, 구십이 세 되신 할머니하고 얘기해 보니까 참 좋더라고요.
네. 맞아요.
예.
시민분들 정말 좋으시죠.
예, 민주당에 대한 이미지도 좋고.
예, 예.
어, 야, 그렇게 일을 잘하셨는데. 하여간 그런, 예.
또 믿으시면 찍어 주셔야겠죠.
예, 예. 아우, 여러분, 여러분, 하여간, 예, 실망하지 마시고, 예, 예.
진짜 정말 진짜 투표만 하면 이길 것 같아요. 진짜.
아, 그럴수록, 그럴수록 지금 민영화 된다고 하잖아요.
네, 예. 맞아요.
어쩔 거예요, 어쩔 거.
저 차에 붙이고 다녀요.
네, 아유, <gasps> 민영화 반대 붙이고 다니세요?
민영화 반대. 네.
와, 대단하시네. 아니, 그거 우리가 어, 알려야 돼요.
맞아요.
적극적으로 알려야 돼요.
아, 저는 진짜 대선 때도 저희 그 예전부터 빨간, 빨간 당, 예, 지지하시는 저희 부모님 그 민영화로, 네, 민영화, 민영화 된다고 해가지고 이재명 후보님 찍었었어요.
예, 예. 예. 이쪽으로, 이쪽으로 가야 되겠네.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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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민영화로. 예. 오, 그래요? 어, 그게, 그게.
어르신들은 그게 제일 커요.
그게 크죠.
병원, 의료비, 자식들한테 피해주기 싫으신데, 이제 그런 거 갖고 자꾸 해줘야 되는데 말을 안 해요.
그렇죠. 어, 그렇죠. 그럼요. 아.
근데 지금 현재 이 저 선거 운동하시는 분들이 예,
음, 음. 분위기가, 어, 그걸 얘기를 해야 되겠네.
예, 뭔가 탁 임팩트가 있어야 되는데 너무 아쉬워요.
네, 그러니까요.